2024년 11월 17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만사는 다 때가 있는 것이다. 지금 씨 뿌려서 언제 알곡되어 추수할 것인가? 큰 구원 휴거 구원을 받은 사람은 먼저 자신 마음이 진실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의 사명은 기도의 파수꾼이다. 휴거 성도의 사명은 영원 구원을 위하여 기도한다. 휴거 성도의 최종 목적은 큰 구원 휴거 복음으로 영혼들을 위해 전도하는 기도이다. 기도의 사명이다. 하나님의 마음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큰 구원 휴거 구원 받기를 원하신다. 구원받기를 원하심으로 회개하여 돌이키고 거듭나서 휴거의 영으로 성령 충만 받으라고 재림의 시기를 늦추시며 기다리고 계신다. 지금 이 시대는 73억의 사람이 세상에 살고 있는데 참으로 큰 구원 휴거방주에 오를 사람은 아주 극소수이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천국에 들어오라고 초청을 받은 사람은 많고 예배당에 다니는 사람도 많지만 택함받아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적은 것이다. 왜 그리스도를 잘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인가? 첫째는 예수를 잘 믿어야 하는 이유는 내 영혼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이다. 둘째는 예수를 잘 믿어야 하는 이유는 생명의 부활을 얻기 위해서이다. 셋째는 예수를 잘 믿어야 하는 이유는 큰 구원 휴거 구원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이다. 넷째는 예수를 잘 믿어야 하는 이유는 큰 구원 휴거 천국 혼인잔치 때 주님의 신부로 주인공 되기 위해서이다. 예수님의 최종 목표는 공중재림 휴거다. 하나님의 큰 선물을 받은 큰 구원 받은 휴거 성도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답례를 하여야 하는가? 죽도록 순종과 사랑으로 충성하여 하나님께 답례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더하여 주신다. 삼위일체에 대하여 잘 알아야 한다. 요엘서 5장 7절 이는 하늘에서 증거하시는 이가 세 분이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요 이 세 분은 하나이심이라. 휴거 신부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적으로 확실하게 깨달아야 한다. 기독교만이 세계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한다. 성경 66권 신구약 핵심 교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한다. 성경 66권 신구약 핵심 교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한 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님도 하나님이시다. 피조물 인간에게 하나님을 자세하게 알려주기 위하여 성부, 성자, 성령으로 분류하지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다. 성자 예수님의 육체는 성부와 성령이 합성된 성육신, 즉 인카네이션이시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교리에만 있는 핵심 교리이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교리에만 있는 근본 교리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한 분이신데 그 한 분 안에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고 계신다.
유대교는 성부 하나님을 믿는다. 유대교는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 유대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삼위일체 교리가 없다. 유대교는 모세 오경에 머물러 있다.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 하나님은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이시다. 구약의 예언대로 신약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 신분이 성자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다. 성령과 예수님은 두 분이시나 온전히 하나로 역사하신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한국어로는 하나님을 영어로 지저스이고 히브리어로는 엘로힘이다. 엘로는 창조자이고 복수 접미사가 붙어 창조자들이다. 엘로힘은 정확히 번역하면 하나님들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부른다. 창조자들이지만 복수 동가가 아닌 단수 동사가 되므로 한 분 하나님으로 부른다. 창세기 1장 26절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였다. 우리라는 뜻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심을 뜻한다. 성부, 성자, 성령 한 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다. 삼위일체를 두리뭉실 희미하게 알면 안 된다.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가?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은 예수님은 메시아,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이시며 창조주가 되신다. 주님은 하나님 아들의 이름으로 구원자라는 예수의 이름으로 오셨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유일신이시다. 인간의 몸이 영과 혼과 육으로 셋이 하나를 이루어 육신을 구성하고 있는 이치와 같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다. 하나님 플러스 님은 하나님이시다. 일 하나는 다른 신이 없는 절대적인 숫자로 하나이다. 자유 대한민국은 기독교의 핵심 교리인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WCC 다원주의 하나님을 정면 대적하는 WCC 10차 총회 세계대회를 2013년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개최를 선언하고 기립박수로 대형 교단들이 하나님을 정면적으로 배도를 하였다. WCC는 유일신교 삼위일체 핵심교리를 가지고 있는 기독교를 무너뜨리기 위한 다신교 종교다원주의로 사단 루시퍼의 미혹의 영이다. 많은 사람들이 삼위일체를 피상적으로 믿고 있다. 변개된 성경에는 독생자를 외아들로 번역해 놓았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태어나셔서 사람이 되셨다는 의미에서 독생자는 독특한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삼위일체와 십자가 예수의 보혈의 피에 대하여 희미하게 알지 말고 본질적으로 확실하게 깨닫고 믿어야 한다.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입으로 삼위일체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성부 하나님 아버지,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으로 나누고 있는 것이다. 어리석은 인간에게 자세히 알려주기 위하여 성부, 성자, 성령으로 분류하지만 하나님은 한 분이신 유일신 하나님이시다. 이사야 45장 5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창세기 18장 2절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아브라함은 의인이므로 세 사람의 나그네를 영접하였다. 소돔성을 멸하러 가던 세 사람의 나그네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시다. 아브라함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접한 것과 같다. 2000년 전 삼위일체 성자 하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형상을 입으시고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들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죄와 피값을 다 치르시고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셨다는 성부, 성자, 성령으로 된 삼위일체 성부 하나님은 의장 역할로 결정을 하신다. 만물을 창조하실 때는 말씀만으로 창조했지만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의논이 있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간 창조와 구원을 이루실 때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셨다. 성자 하나님이 성취하셨다. 성령 하나님이 적용하셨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66권을 기록하였으며 성경은 유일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르치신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다. 큰 구원, 휴거 구원의 목적이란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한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삼위일체의 진리를, 삼위일체의 신부를 잘 깨닫고 신부 단장을 하여야 한다. 사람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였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속사람 마음과 영과 겉사람 몸의 행동, 생애이다. 속사람 마음도 나 자신이다. 육체의 나의 몸도 나 자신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온 모든 생애도 나 자신이다. 겉사람 나의 모든 행동도 나 자신이다. 나 자신의 몸도 나의 마음도 나의 모든 생애도 나의 모든 행동도 나 자신이다. 나의 마음, 나의 육체, 나의 생애, 나의 모든 것이 서로 다르지만 나 자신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기 태초의 시간과 공간과 물질이 있기 전에 요한복음 태초의 영원전부터 계신 스스로 있는 자, 홀로 한 분이신 자존자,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아버지를 본체 하나님이라고 한다. 성자 하나님을 형상의 하나님이라고 한다. 성자 하나님을 말씀의 하나님이라고 한다.
본체 하나님 아버지는 반드시 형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으시다. 하나님은 보이는 형체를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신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모두 나타내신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며 삼위로 역사하신다. 본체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다. 형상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다. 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다. 삼위로 역사하시는 것이 서로 다르지만 한 분 하나님이시다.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 하나이시다. 세 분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의 사역만 다르신 것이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서로를 높이신다. 성자 예수님께서 삼위 되시는 성령님을 진리의 영으로 알리셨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 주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불려진다. 성부 하나님 아버지 안에 독생 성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 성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성령이 계신다. 독생 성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이 계신다. 성부, 성자, 성령은 서로 구별되는 인격체이면서도 서로 분리될 수 없는 한 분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관계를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예수님이 하늘에서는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다. 예수님이 땅에서는 성령과 물과 피이다. 성육신하신 십자가 예수의 피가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대응이 된다. 예수님이 흘린 십자가 보혈의 피는 하나님의 피로서 나의 모든 죄, 원죄, 본죄, 자범죄를 완전히 제거한 구속의 피, 사랑의 피이다. 가장 큰 사랑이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시다. 셋은 삼은 증거하는 숫자이다. 요한일서 5장 8절 예수님의 육체는 성부와 성령이 합성되신 인카네이션, 즉 성육신이시다. 성령은 삼위일체 중 삼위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성령과 예수님은 두 분이시나 온전히 하나로 역사하신다. 성령과 예수님이 하나로 역사하시는 것은 삼위일체 신비에 속한다. 성령과 예수님이 하나로 역사하시는 것은 삼위일체 신비에 속한다. 예수님도 보혜사이다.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 교리에만 근본 교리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이신 하나님이 삼위로 존재하는 단수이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되셔서 동격이신 삼위일체 유일신이시다. 유대교는 삼위일체 교리가 없다. 인간의 몸이 영혼육으로 셋이 하나를 이루어 육신을 구성한 것과 같은 이치가 삼위일체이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이시며 창조주가 되신다. 구약에서는 보이지 않으셨지만 구약의 예언대로 신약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분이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시다.
인간이 중보자 한 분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에 말씀 되신 예수께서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 태초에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시다. 삼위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한다. 엘로힘은 창조자이고 복수 접미사가 붙어 창조자들이다. 창조자들이지만 복수 동사가 아닌 단수 동사가 되므로 삼위 하나님만이 한 분 하나님으로 부를 수 있다. 창세기 1장 26절 성부, 성자, 성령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성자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다. 성자 예수님께서 땅에서는 성령과 물과 피라는 사실이다. 피가 아버지의 대응이 되고 주님께서 성육신하셨다. 예수께서 흘리신 피는 하나님의 피로서 죄들을 완전히 제거한 구속이다. 죄를 용서한 것과 죄를 완전히 제거한 구속은 다른 것이다. 휴거의 목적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한 것이다. 휴거의 목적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한 것이다. 삼위일체 성부 하나님의 의장 역할로 결정을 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큰 환난 전에 휴거에 참여시킬 성도들의 숫자를 택하여 주시고 정하여 주신 숫자를 주도 면밀하게 정확하게 정해 놓으셨다는 것이다. 세상은 부정부패가 만연하고 권력과 탐욕과 거짓과 가증함이 넘치고 돈신이 우상되어 천년도 저버리고 권력도 저버리지만 하나님은 미리 택하신 자기 사람들을 훈련하시고 단련하시고 광야학교를 통하여 정금같이 십자가에서 죽고 또 죽어 죄악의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신 것이다. 휴거 성도는 이러한 과정을 통과하지 않고는 휴거는 그리 쉬운 것이 아니다. 주 하나님이 휴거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안다면 함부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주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으며 너는 나의 이러한 사랑에 매여 있기를 원하노라 하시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는 사랑의 삼겹줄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지금은 마지막 휴거의 그날을 기다리며 가는 때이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회개하며 예수님과 사랑의 친밀한 교제를 유지해가며 성화의 단계를 이루며 가야 한다. 마지막 때가 되매 끈끈한 성도의 관계를 방해하는 양의 탈을 쓰고 누락질하며 포도원을 허무는 자들이 있다. 왜인가 자기가 큰 인물이 되려고 하거나 주목받는 사람이 되려고 하기 때문이다. 엄히 경고하며 권면하고 책망해야 한다. 그가 돌이키지 않으면 쫓아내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깨어있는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것에 감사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휴거 신부들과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시다. 삼위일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으로 믿는 자 속에 계신다는 사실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곧 성령의 말씀이시다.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 성육신으로 오신 것이다.
예수님이 성령 안에서 친히 성령으로 일하고 계신다. 성령은 예수의 영이시다. 성령과 예수님은 두 분이시나 완전히 하나로 역사하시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시간과 공간과 물질이 있기 전부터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의 신비와 삼위일체의 진리를 잘 깨달아 알아야 한다. 삼위 하나님이 인간 창조와 구원을 이루실 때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적용하신다. 성자 하나님께서 휴거 신부들과 함께 계시는 참아버지 하나님이시다. 휴거 신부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일 수가 없다. 휴거 성도끼리 서로 사랑해야 하고 목사끼리 서로 사랑해야 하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 창세전이나 지금이나 영원 세계에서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매일 일하고 계신다. 성령님이 자신 안에 계시지 않으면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종교인에 불과할 뿐이다. 첫열매 휴거 신부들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새 예루살렘성 안에서 이 세상 어떤 황제도 누릴 수 없는 영화와 기쁨을 영원히 누린다. 인간의 모든 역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진실한 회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지는 초자연적 현상이다. 오늘 이 시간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휴거 신부 한 사람 한 사람을 채점하시고 기록하시고 하나님의 저울로 믿음의 함량을 달아보신다. 자신이 구원받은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주를 고백했고 삼위일체 성령님께서 서명하고 보장하신 서류인 성경과 십자가 보혈의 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사실이 확증이다. 삼위일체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 믿는 자 속에 계신다. 예수님이 성령 안에서 친히 성령으로 일하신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다. 휴거의 영이 성령이시다. 예수님 말씀이 성령의 말씀이시다. 오메가 휴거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령의 말씀이시다. 성령님께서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처럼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간을 영혼육으로 특수 피조물 창조하신 이유를 알아야 한다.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 휴거 신부들 가운데 임하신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휴거 신부들에게 자신도 잘 알 수 없는 신비적인 체험을 주시기도 하신다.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심으로 성령과 예수님은 두 분이시나 온전히 하나로 역사하신다. 사실은 예수님도 보혜사이다. 대언자로 번역이 되었다. 진리의 성령을 오순절날 보내신 예수님은 성령으로 다음의 일을 하신다. 믿는 사람들을 정결케 하셔서 교회를 탄생시키시고 교회와 함께 하시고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를 성장시키시면서 교회의 구원의 완성, 곧 구속하심과 교회 영화를 위하여 계신 것이다. 최후의 신부인 교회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려는 목적인 휴거로 성령을 보내신 것이다.
회개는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 회개는 삼위일체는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의 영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지는 초자연적인 현상이다. 자신 스스로 회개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 아멘.